아.
와.
대박이다 진짜.
배틀컵의 주인은 누굴지
파포냐?
18번 홀을 이긴 사람이 14만 원을 먹더만.
어, 맞아.
이때까지 이제 막 한 거를.
근데 또 배판 들어가니까 이제
대판 사용. 이번 홀 타당 만 포인트 거는 대판홀입니다.
아, 파 four인데
끝까지 집중하고 승부 지켜갑시다.
형이 하네.
버디 찬스 우리네.
11, 12, 13. 야.
11, 12, 13? 11, 12, 13? 야, 넌 연습 스윙도 하지 마. 그냥 치고 내려와.
어, 잘 쳤어.
피니시 안 잡으니까 잘 치네.
아까 야구랑 똑같아.
대판 사용. 이번 홀 타당 15,000 포인트 거는 대판홀입니다.
아, 이렇게 치면 정타 확률로 나와. 지금처럼 치면. 근데 내가 이렇게 치잖아. 그러면 정타 확률이 막 47%막 50% 이렇게 나와.
어.
거리는 뭐 쓰잘데기 없는데. 아, 근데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다. 됐어!
됐어, 살았어.
됐어.
살았어.
됐어. 용욱이 됐어.
야, 용욱이 살았어.
용욱이 됐어.
용욱이 패스.
야, 용욱아.
아, 용욱이 패스.
너 진짜 파방하면
아, 난 보기만 해도 돼.
어, 보기만 해도 돼.
보기만 해도 돼.
보기만 해도. 아니 근데
야, 파만 하면은 그냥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거다.
이번 홀 타당 15,000 포인트 거는 대판홀입니다.
그러니까 보기만 하면 아니 아니 일단 파는 해야지. 자력으로 뭐 자력으로 뭔가 하려면
파는 해야지.
불러줘.
그러면 그러면 아 용욱이 아까 그 파 그 펫
어 자력
대판 사용.
네
아니야, 나.
이번 홀 승리를 기원합니다.
개만 했어도 쉬어야지. 그만 다 넣었어도 너 지금 형이랑 동점이지.
네백판
와 진짜 너무 아깝다.
괜찮습니다.
그게 아깝냐? 야.
지금 이제 치시는 분이 개쫄릴 거라 저는 괜찮습니다.
와, 와, 과연.
빙빙.
나는 안, 안 쫄려.
어 진짜?
와, 완전
와, 씨.
기가 막혔는데 무슨 징조?
감겼는데. 와, 감겼, 감겼어, 감겼어.
징조 뭐 그냥 뭐 그런 거.
무슨 징조? 무슨 필링?
와, 완전 감겼는데.
아, 안 가. 나 안 감겼어.
완전 감았는데.
어.
전혀, 전혀. 볼이 이렇게 쳤는데?
샴푸질 하고 있었는데.
아.
아, 너무 잘 쳤는데, 씨.
랩 타임 엄청 길더라 야.
그러니까. 화이팅!
엄청 잘 쳤는데, 씨.
화이팅! 강동희 편, 우리 편.
나도, 나도.
150, 아니 250.
이게 더 잘, 이게 더 잘 쳤어.
우와.
이게 더 잘 쳤어.
이거 아니야, 뒷땅 쳤어.
이게 뒷땅이 어딨어?
드- 드라이버 드라이버 디본 났어.
음.
드라이버 뒷땅 쳤어. 아.
그런데 236 나갔어.
나이스, 나이스.
대단해.
너무 쳤어. 아. 너무 아깝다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자.
이번 홀 타당 2만 포인트 거는
어, 대파 대파.
어.
대판홀입니다.
다들 이겨냈는데 <laughs> 이 새끼는 이겨내나 보자.
나도 나도 같이 놀자.
어.
다섯 개 판.
같이 놉시다.
됐어.
와! 250m. 가자!
아, 야, 왜 내가 제일 먼저 쳐?
자신이.
나 잘 맞았는데.
나이는 109 나왔어, 쟤?
야, 이게 이런 정도야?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나보다, 나보다 멀리 치다니.
와 nice.
연습 스윙 하지 말랬지.
Nice on. Nice 버디 찬스.
어, 나갔어.
어.
오케이. 공 주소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1등 확정.
야, 이제 여기서의 샷들이 다 너무 중요하다.
와, 이게 진짜야. 이게 진짜야.
이 셋들의
음.
이-
11, 12, 13의 대결.
파이팅.
음. 잘 들어갔어, 잘 들어갔어,
잘했어.
에헤이.
아, 짧어, 짧어.
잘 들어갔어. 어차피 어차피 파찬스, 파찬스, 파찬스. 됐어, 됐어, 됐어,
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더 밀었어야 됐는데.
됐어, 됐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큰 실수 없이 온 거야. 잘한 거야.
더 밀었어야 됐는데.
좋아, 좋아.
근데 이제 기대할 만한 게 있지. <laughs> 둘은 둘은 세컨을
더 밀었어야 됐는데.
서로 서로 서로에 대한 기대가 크다.
어 경돈이 또
그렇지!
그렇지.
잘 들어갔어.
괜찮아,
그렇지!
어, 잘 들어갔어. 잘, 잘 들어갔어.
괜찮아.
들어갔어. 딱이다, 야, 딱이다, 딱.
잘 들어갔어. 잘 들어갔어.
제법 잘 들어갔어.
어, 야, 뒤에 내리막 왜 이렇게 심해?
어, 라이가 괜찮아.
나이가 아 괜찮아.
괜찮아. 라이 괜찮아.
아 괜찮아. 아 괜찮아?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이렇게
아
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잘 떨어졌는데 원이 아니야.
음. 자, 종우.
야, 정말 중요한 샷이야. Good.
어, 괜찮아. 와, 이거 봐봐.
붙었어.
오, 백스핀! 백스핀!
대박.
오! 야, 이게 뭐야?
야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와.
내 샷에 많이 달렸다, 이제.
야, 이 샷이 이 샷이 패치해줘. 이 샷, 이 샷이 기대감을 갖게 하느냐.
이 샷이다 이 샷. 이 샷이야.
요게 중요한 샷이네.
어.
요게 중요한 샷이다.
경돈아 좀 봐. 채착들 말고 다 같이 즐겨야지. 음.
예.
자.
참, 너야 즐겁겠지. 나는 쫄려서 못 보겠어.
어, 잘 들어갔어.
잘했어.
잘 들어갔어.
잘했어.
잘 들어갔어.
아 근데 한타는 일단 그러니까 펫을 넣고 못 넣고에 따라서도 일단은 한타는 잡았고 와 미쳤다
음. 그지?
양손
미쳤다.
자, 내가 뒤에 친다는 거.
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아까 그 오비를 괜히 해가지고.
지나간 거 좀 잊어라 좀.
아우 파도 맞다 나네.
그럴까요? 아, 됐어.
끝.
죽어갖고 나와.
아 못 넣어.
오케이 줘. 오케이.
아, 뭘 놀러 놀러 가 놀러 가면서 시간을 끌어.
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싱글이 싱글이네.
낙하 낙하.
말도 안 돼. 자 이제부터 진짜 재밌어.
좋아.
이제부터가 메인 이벤트야.
<laughs> 이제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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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재밌어.
두 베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이거 봐라.
어, 나 있어.
아우.
직전인가?
나 있어. 나 있어.
홀컵 오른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.
많이 없지만. 어, 많이
오세코.
아.
없지만 그래도 야.
하나 더.
야 어떻게 순서도 기가 막혀. 순서도 기가 막혀.
음, 그러니까 챔피언 샷이건이야.
어 어.
아.
와우.
깨졌어? 와 이걸 가, 이걸 발라냈어.
야, 이걸 이걸 야.
아.
발라냈네 이걸.
이걸 받아냈어.
발라냈어. 이걸 발라냈어. 이게 큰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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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짧으면 안 돼. 차라리 다치자 그냥.
좋아.
와.
짧으면 안 돼.
어, 나왔다.
떴어, 떴어.
아, 짧으면 안 되는데.
Good!
아!
그렇지.
아, 이게 들어.
예.
아,
됐어. 아, 앉아,
예.
아, 이게 들어갔어.
앉아, 앉아, 앉아,
아,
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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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그래.
여기 앉아서 구경해 이제.
아. 일단 용욱이한테 안 졌어.
아.
어 진짜네.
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이제 꿀잼이야.
아,
이게 안 들어갔어.
아, 자,
아, 이게 들어갔어.
저는 똑바로 봤습니다.
아, 용욱이한테 안 졌어.
똑바로.
용욱이한테 안 졌어. 비겼어.
용이한테 졌어.
아, 안 졌어.
아 용욱이가 이걸 못 넣고 종우가 넣으면 터.
이게 늦지.
와.
아, 아, 야, 야, 야.
야.
일단 종욱 꼴찌 확정이지.
와 최상 마무리 잘.
아, 진짜.
29님 이번 퍼팅
종우도 완벽했는데 똑바로야.
오늘도 한 명은 잡아가네.
가능합니다. 음, 저는 똑바로
야, 이거 매주 하나씩 도장 깨기
똑바로 똑바로야.
봤습니다.
느낌이야.
완전히 야 둘이 경돈이가 이거 넣은 게 컸다.
어, 경돈이가 이게 안 떨어졌어야 되는데.
아. 그래서 여기서 털 줄 알았는데 틀 줄 알았는데.
아, 여기서 텄어야 되는데.
와 미쳤다 미쳤다.
아깝다.
진호형 깻민 제가 내겠습니다.
아 와.
너무 아깝다. 너무 아깝다.
야.
야, 야 승리자 두 명.
또 오비를 텄다, 또 오비가.
와.
아, 야,
나
어.
야, 매주 한 명씩 그냥 잡아가는구나.
야, 나는 그래도 비겼다, 야, 비겼어.
아.
와.
야.
오늘 국동 야 경돈이 오늘 큰일 날 뻔했어요.
매주 한 명씩 잡아가. 아, 연, 연패 당할 뻔했다.
야.
와.
야, 요, 이경돈이 그게 어디.